여기다 이제 배경 싹 지우고 delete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배경 서식 갈 거고요. 그래서 이번 단색 채우기 가서 노란색 계통으로 가겠습니다. 노란색 계통으로 이렇게 해서 너무 칙칙하네요. 다른 색이라고 하겠습니다. 다른 색 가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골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누르실 거고요. 그 다음에다가 삽입에 도형 하나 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서식 가서 도형 채우기 검정, 윤곽선 없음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글자 쓸게요. 이제 셀프입니다. 이렇게 넣고 뭐 글자 색깔도 흰색으로 하시고 글자 크기 올려주시고 셀프. 그 다음에 글꼴도 바꿀게요. 글꼴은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셀프. 그 다음에 또 삽입에 글자를 또 쓰겠습니다. Introduction이라고 해서 self introduction이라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글꼴도 또 바꿔주시고 이렇게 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다가 이제 삽입에 텍스트 상자 이용해서 생년월일 글자 크기 좀 줄이겠습니다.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삽입에 텍스트 상자 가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일월 사일 방금 태어났습니다. <laughs> 방금 태어났고요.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배치를 할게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두 개를 같이 복사할게요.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 복사를 했어요. 복사, 또 복사, 또 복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생년월일 대신에 학력사항, 여기다는 이제 한국대학교 컴퓨터과 컴퓨터공학 졸업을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수상내역. 그래서 여기는 저는 이제 어, 공부를 못 해가지고 이제 십이 년 개근 제일 중요한 사항이죠. 그 다음에 자격증 쓰겠습니다. 제가는 자격증에 있는 걸 컴퓨터 활용 능력.
그 다음에 자동차 일종보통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 있는 자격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요, 그냥 클립 아트에서 검색을 할게요. 삽입에 클립 아트 가서 여기다가 체크하시면 됩니다. 삽입에 클립 아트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요, 요거 반드시 여기 체크하셔야 됩니다. 삽입에 클립 아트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검색 대상을 선택하면 되는데 똑같은 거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사람 아니면 프로필? 아이고, 프로필 하니까 전 연예인 사진 나오네요. 그래서 전 아니면 사람 그래가지고 이제 어, 사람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요. 아니면 실루엣 이런 식으로 검색어를 입력해보세요. 이렇게. 어, 실루엣 하니까 이렇게 검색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이제 따오시면 되겠습니다. 클릭하시면 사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또 어, 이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하얀 배경을 없애볼까요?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서식 가서 세 개의 투명한 색 설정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고 서식 가서 세 개의 투명한 색 설정 그래서 하얀 데를 쭉 클릭하시면 하얀 게 없어집니다. 이런 기능을 있습니다. 다시 볼게요. 네, 클릭하고 서식 세 개의 투명한 색 설정이라고 있고요. 하얀 데를 딱 클릭하시면 선색이 사라집니다. 뭐 이제 단색일 것만 이렇게 사라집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프로필을 넣을 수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